네, 오늘 시무식이라고 우리 많은 당원 동지들이 오늘 연석해 오셔서 감사를 드리는데, 어, 미인이 옆에 있을 때는 전혀 부담이 안 됐는데 이렇게 미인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굉장히 부담이 되네요. 어, 올해가 갑진년이죠. 갑진년이 육십 년마다 돌아오는데 육십 년 전에 갑진년이 언제죠? 천구백육십사 년 일월 일일입니다. 놀라운 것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민정인양하고 천구백육십삼 년도 십이월 십칠일 날 취임식을 하고 첫 오 대 대통령으로서 일월 일일 날 현충원을 참배하셨습니다. 그 역사를 우리 조원진 당대표께서 이어가고 계십니다. 놀라운 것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때 일월 일일 날 현충원 참배할 때 현직 대통령으로서 일월 일일 참배할 때 뭐 현충원이라든지 육이오 동란이라든지 광복절은 뭐 역대 대통령들이 참배하셨거든요. 그런데 현직 대통령이 일월 일일 날 시무식을 현충원에서 한 건 박정희 대통령이 최초입니다. 놀라운 것은 박정희 대통령 가신 게 아니라 여다 영수를 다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박순천 민중당 야당 대표를 데리고 가고 정구영 공화당 총재를 데리고 가고 최두선 국무총리를 데리고 가서 참배를 시켰습니다. 이게 정치입니다. 이게 여야 정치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죠. 놀라운 것은 우리 공화당이 바로 오월 이십구일 날 계룡산 동맹을 맺고 그다음 유월 육일 날 현충원에서 바로 창당 발기인대회를 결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공화당은 현충원에서 태어난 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원진 대표님 때문에 현충원을 일 년에 한 열 번씩은 가는 것 같아요. 시무식, 모든 절기, 뭐 창당 행사할 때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그 신창 시골에 살다 보니까 가끔 늦어요. 오늘도 늦어가지고 제가 죄송하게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어쨌든지 간에 이렇게 우리 공화당이 보통 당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역사적인 이 정통성을 이어가면서 대한민국의 핵심을 이끌어가는 아, 그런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의 인터뷰 때문에 많은 동지들이 실망도 하고 분노도 하고 또 의기소침하고 했는데, 저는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어, 서양의 유명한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비참하게 잃은 큰 누나를 막내 동생, 어린 동생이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싸우다 보니까 어느덧 그 누나가 나이가 들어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이 아이가 뭐가 됐느냐, 백마탄 기사가 됐다는 거예요. 단순히 여자와 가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한 나라와 시대와 민족을 구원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다는 얘기가 서양의 유명한 지도자의 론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인터뷰한다는 얘기 듣는 순간, 어? 이제 우리 보고 하라는 얘기네. 우리 스스로 하라는 얘기네.
우리가 칠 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에서 정의진실투쟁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의 백마탄 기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상열, 어, 정책위장님이 아까 자신감 얘기하셨는데 저도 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조원진 대표님은 말할 것도 없죠. 이제 우리 스스로 해야 되겠구나 해서 급속하게 보수 대통합 얘기가 나오고 지금 윤석열 정권 하에서도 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 당지, 당원 동지 여러분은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을 구원할 백마탄 기사 정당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번 대구 집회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서양의 자유민주주의 역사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가 하니 천 명당 한 명의 의인이 있다는 거예요. 어느 시대든 어느 민족이든 천 명당 한 명의 의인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오천삼백만 대한민국 국민의 오천삼백만의 천분의 일이면 몇 명이죠? 몇 명이에요? 오만 삼천 명만 명 중에 천분의 일이면 몇 명이에요? 아, 몇 명이에요? 오만 삼천 명 책임당원 아닙니까? 오만 삼천 책임당원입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서양의 정치학자 역사학자의 얘기예요. 자유민주주의에서 그 어느 시대든지 천분의 천 명 중에 한 명은 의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오천삼백만 대한민국의 어? 십분의 천 명이 몇 명입니까? 오만 삼천 명인데 그게 우리 공화당 책임당원입니다. 돈 내는 책임당원들. 예. 그 당원들이 지금 대한민국 구원할 바로 마지막 단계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번 발, 대표님 발표하시겠지만 일월 육일 날 대구에서 집회하고 뭐 지-, 의미를 다 아시죠? 우리 대구 집회에서 보수 통합의 기치를 건 우리 조원진 대표님의 출정식과 같은 그 집회면서 또 출판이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십삼 일 날 이제 책임당원, 어, 당원 교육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나와가지고, 어, 오천 삼, 오만 삼천 명이 다 나오면 좋지만 또 그 중에 십분의 일만 나와도 대한민국의 역사를 이어갈 널망한, 어, 시-, 그 희망의, 에, 조짐들이, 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시대마다 시대가 영웅을 부르고 시대가 의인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름을 받을 때가 이번 총선의 과정이고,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측에서도 그렇고 또 우리 보수파 국민들도 그렇고 우리의 도움이 절대적인 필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조원진 대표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고 오만 삼천 명의 의인을 지도하는 지도자 조원진 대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중심으로 하나 나갈 때 정말로 놀라운 기적, 이번 총선의 기적, 그리고, 어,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의 기적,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 탄핵의 역사의 전쟁을 십 년 만에 끝내는 우리 공화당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